야생동물과 가금류를 집에서 기르는 짐승들을 나누는 학술적인 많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다른 쪽에서 본다면 야생동물과 가금류의 차이는, 집에서 기르는 짐승의 차이는 사람의 뜻을 듣느냐, 사람의 뜻을 얼마만큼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야생동물과 가축으로 이렇게 구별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생동물은 사람들, 인간들의 뜻이 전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축은 인간들의 그 감성이랑 뜻과 이런 것들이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금류들은, 가축들은 무엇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야생동물들은 무엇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 때문에 야생동물과 가축들로 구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도 이 아이큐라, 아이, 아이큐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아이큐라는 게 뭐냐면은 그 어떤 사람의 지적인 능력을 테스트하는 어떤 이 척도다, 어, 계수다, 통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큐는 우리가 다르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이큐가 높은 사람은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큐가 낮다는 것은 적은 정보를 많은 시간 동안에 받아들인다는 뜻을 나타내는 어떤 척도가 되는 것입니다. 동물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본성만이 살아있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 사람들은 우리 마음속에다, 우리 정신속에다 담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담으면은, 지식을 많이 담으면은 박사가 되고, 감성을 많이 담으면은 시인이라든가 소설가라든가 음악하는 사람들과 이런 사람들이 됩니다. 오늘 말이 나왔으니까 오늘 찬양팀 앞에서 이렇게 하니까 그 감성이라든가 이 찬양이 너무나 넘치는 것을 느끼면서 익사이팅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감성 마음껏 표현하셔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삶이 되시기를 먼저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질그릇이라는 그런 비유를 통해서 무엇을 담아 있느냐, 무엇을 담을 수 있느냐, 무엇을 담았는데 누가 담았느냐, 이 담은 것이 어떤 역할을 해주는가에 대해서 설명한 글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만든, 만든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를 질그릇으로 표현하며 이 질그릇 안에 예수를 담았으면 이 예수는 죽었다가 살아난 그 죽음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삶을 주어서 우리들이 그 우리의 질그릇에 깨지기 쉬운 그 질그릇에 보배를 담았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입니다. 중고등학교 때 천구백육십 년대인데 한국에서는 어, 행남자기라는 것이 요즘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행남자기라는 아주 그 자기 그 있었는데 너무나 꽃무늬가 있고 너무나 예뻐서 어, 여자들이 시집갈 때 혼수용품으로 행남자기를 샀습니다. 행남자기 한 세트를 팔려면은 한 사람이 지게에다가 자기 세트를 하나를 갖고 오는데 최고 좋은 것이 제가 알기로는 백팔십 세트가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자기로 만든 주전자까지 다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좀 욕심을 내서 그때 돈으로 육만 원 정도 하는 돈이었는데 오급 을 공무원의 육 개월치 봉급에 해당하는 돈을 털어가지고 제 여동생의 혼수감을 미리 마련했던 적이 있어서 제가 기억합니다. 그렇게 됐으면 제가 또 잊어버렸을 텐데 제 여동생이 시집을 안 갔는지 못 갔는지 결국은 묵어뒀다가 저희 집사람이 쓰게 됐기 때문에 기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집에 가서 음식을 줬는데 예쁜 그릇에다가 음식을 담아주면은 이상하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 어느 성도님이 뭐 별로 차린 건 없는데 와서 드시라고 그래서 용감무쌍하게 가서 들었는데 그릇이 예쁜 그릇에 싹 소담하게 올라간 그 음식을 보니까 너무너무 맛있었는데 그 음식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릇에, 예쁜 그릇에 무엇을 담으면 좀 더 나아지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우리 사람들이 너희들은 질그릇과 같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질그릇이라는 것은 뚝배기 그릇, 항아리, 종자기 등 좀 싼 종류의 그릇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흙으로 마-, 만든 그릇인데 이것들은 쉽게 깨어지고 쉽게 부수어지고 또 거기다가 중요한 것을 담지를 못합니다. 보통 이 자기들은 굽는 온도가 한 천 도씨에서 천삼백 도씨에서 보통 굽습니다. 물론 섭씨입니다. 천삼백 도씨에서 굽는 것은 고려자기, 이조자기 이런 것처럼 아주 귀한 그 흙도 보통 흙이 아니라 고령토라고 주석이라든가 돌 성분이 있는 것을 구워서 만들어냅니다. 근데 이 흙은 그냥, 아, 이 질그릇은 흙이라는 것을 대충 뚝딱 얼렁뚝딱 모양만 만들어가지고 디자인도 필요 없이 그냥 천도씨에서 구워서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깨지기가 너무 쉽습니다. 옛날 저 어렸을 때 놀이라고 있었다면 아주 괘씸한 놀이가 있었는데 돌을 들어가지고 남의 집에 간장독을 깨는 그런 놀이가 있었습니다. 이 간장독 깨를 놀이를 제일 잘한 우리 한국의 역사적인 인물은 역사적인 인물이 아니라 어떤 인물은 놀부였습니다. 대표주자였습니다. 그래서 흥부와 놀부를 읽은 어린이들은 그게 어떤 뜻인지 몰라가지고 그것을 쾌감을 느끼려고 남의 장독대가 돌을 던지는 장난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 질그릇 항아리들은 잘 깨졌습니다. 오늘 우리들을 사람들을 질그릇이라 비유하는 이렇게 말하는 이것들은 왜 질그릇이라 비유하냐면 그 다음에 보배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질그릇과 보배를 상반적으로 비교하는 것입니다. 보배에 비해서 이 질그릇은 너무나 값어치, 값어치가 없고 너무나 깨지기 쉽고 너무나 흔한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보배는 귀하고 드물고 단단하고 누구나 아낄 수 있고 보관할 가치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질그릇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우리 인간들을 너희들은 값어치, 값어치가 없는 인간들이다 이런 비유가 아니라 우리 인간의 속성이 너무 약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비해서 우리들은 너무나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것을 나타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유한하고 한계가 있으니까 좋은 것을 담아야 된다. 너희들이 질그릇이지만은 좋은 것을 담을 때, 가장 값어치 있는 것을 담을 때 너희 이 질그릇은 다른 모습으로 탈바꿈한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질그릇 같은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담으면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능력이 어떻게 질그릇 속에서 표현되는 것을 알게 된다. 또한 우리의 인간의 연약성을 통해서 너희들이 하나님은 무궁무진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인 것을 깨닫게 돼서 하나님 앞에 의지하게 된다. 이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이 너무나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교만하거나 자랑하거나 자기를 강한 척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우리는 질그릇에서 보배를 가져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질그릇 같아서 무엇을 담아야 되는데 무엇을 담아야 되냐면 보배를 담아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바울은 보배를 담으라고, 담으라고 했을까요? 다윗은, 아, 이 바울은 선교를 하곤 하는데 여러 번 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너무나 힘든 고난을 당했어요. 돌팔매질 당하고 또 배 타고 가면서 배가 뒤집어져고 바닷속에 빠지기도 하고 퇴장을 받기도 하고 산을 넘고 들을 넘고 야수들의 그 위험을 무릅쓰고 사람들의 그 위험을 무릅쓰면서 다녔는데 나는 할 수 없었다. 나는 정말 약한 존재라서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능력이 내 존재 안에 들어오니까 내가 죽은 사람도 살리며 병든 자도 살리며 치유하는 능력도 생기며 예언하는 능력도 생겼으니까 나는 질그릇 같은 존재다. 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니까 나는 다른 사람으로 변하여서 이상한 능력들을 발휘하게 됐다. 그러니까 당신들도 내 이후의 성도들도 우리 인간들은 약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내 마음속에 담아서 능력을 가져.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는 그 능력을 가지라고 얘기하는데 어떤 능력을 가지냐, 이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다음에 우리 인간 몸속에 제일 먼저 무엇을 집어넣어 주셨습니까? 동물들에게는, 나무들에게는 집어넣어 주시지 않았는데 인간들에게는 하나 집어넣어 주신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숨을 들이키시면서 하면서 우리들의 코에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의 생명을 집어넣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는 인간들에게는 무엇이 들어왔는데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동물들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압니까? 개나 원숭이나 똑똑한 돌고래는 하나님 아버지 내가 믿사오니 이런 말들, 이런 생각, 이런 감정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그 코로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도 무슨 일이 되거나 발을 헛디디거나 떨어지면 하나님, 하나님 맙소사 이런 얘기로 얘기하는 걸 봐서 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안 믿지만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항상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생명을 담은, 담은 이 우리 그릇 안에서 우리 인간들이 죄가 자꾸만 들어오면서 이 하나님의 생명이 자꾸만 빠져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질그릇에 금가루가 은가루가 담겨 있었는데 자꾸만 쓸데없는 물을 여기다 부었게 되니까 금가루, 은가루이 넘쳐나서 넘어서 다른 데로 흘러가듯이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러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라고 너희들에게 내가 준 생명 은가루 금가루를 담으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안 돌아오니까 예수라는 생명의 보배를 우리들에게 다시 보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는 질그릇과 같아서 누가 조금 섭섭한 소리만 하면 우리들 마음이 찡하고 깨지듯이 그 말 한마디 때문에 평생을 싸우면서 미워하면서 시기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부모가 나한테 뭘 하나 못해준 것 때문에 평생을 부모를 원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강한 척을 해도 질그릇과 같이 말 한마디에 파파팍 부서지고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그 질그릇 같아도 보배를 닮으면 너희들이 강해지는데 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보배를 닮으면 우리들은 질그릇과 같아도 사방으로 우어싸, 우겨쌈을 당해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는 이 뜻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도주를 틀에다 집어넣고 짜는데 사방에서 이 압력을 가해가지고 그 액체를, 포도즙을 짜놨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질그릇 같은데도 그 사방으로 에워쌈을 당해도 결코 우리는 짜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우리 인간들이 이 그릇이 작아가지고 뭔가 답답하는데도 답답해서 낙심하는 사람이 많을지라도 예수라는 생명의 보배를 닮으면 결코 낙심하지 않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하물며 박해를 받아도 너희들은 버림받되지 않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지 않는다. 남에 의해서 나는 똑바로 서려고 하는데 너희들은 결코 질그릇 안에 보배를 담고 있으면 거꾸로 뜨림을 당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선지자 중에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람 왕이 이 엘리사를 죽이려고 수만 명의 군사를 보냅니다. 한 사람을 죽이려고 수만의 군사를 보냅니다. 왜냐하면 이 아람 왕이 이 이스라엘을 쳐들어, 쳐들어가고 싶어서 갑자기 습격을 합니다. 야밤이라든가 선전포고도 안 하고 쳐들어옵니다. 침략을 합니다. 근데 이쪽 길로 가야지 하면서 싹 그쪽 길로 가면은 어느새 이스라엘 군사들이 매복하고 있어갖고 와 하고 달려드니까 이 아람 군대가 갑자기 기습에 의해서 패배하고 맙니다. 그것도 한 번이면 괜찮은데 세 번씩이나 그렇게 되니까 이게 누구 짓이냐, 우리에게 첩보자가 있느냐 이렇게 하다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가 미리 앞을 내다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군하는 거, 우리가 언제 가는 거, 이런 것을 다 압니다. 그러다가 엘리사를 죽여야겠다. 수많은 군사를 몰고 엘리사가 사는 성을 포위했습니다.
엘리사의 종이 사환이 일어나서 봅니다. 아이고, 엘리사님 큰일 났습니다. 적군들이 우리를 가득 몰아세웠습니다. 엘리사가 말합니다. 내 눈을 뜨고 다시 보라. 그랬더니 그 엘리사랑 사환의 주위에 불말과 불칼을 든 병사들이 가득하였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이렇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결코 에워쌈을 당하지 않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에 에워싸여 있습니까? 답답한 무엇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잘 풀리지 않은 무엇이 있습니까? 과거의 어떤 사건 때문에 아직도 화 가운데 있습니까? 분노가 내 마음속에 있어서 다른 쪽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라는 보배를 우리 질그릇 안에 담으십시오. 답답한 일이 있어도 낙심치 않게 됩니다. 우겨쌈을 당해도 우겨쌈을 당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이 보배는 우리가 스스로 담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 질그릇 안에 스스로 우리가 보석을 취하고 담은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너에게 주셨다. 너희 질그릇 안에 부어주셨다. 창세 때 우리 인간에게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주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났어도 우리는 한낱 질그릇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하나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잘했어도 우리 마음은 흉악한 죄인이고 우리는 악한 것을 먼저 생각하는 죄인입니다. 이 보배는 스스로 가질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능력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세상이 조금 어려워도 답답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으니 내가 우겨쌈을 당하지 않는다는 그 믿음 때문에 이 세상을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으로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거꾸로 뜨림을 당하지 않는 그것이 우리에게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것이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것이 신앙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것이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것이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고 그 아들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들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질그릇에다가 보배를 두는데 이 질그릇을 아무데나 밖에다 두지 않습니다. 아무리 질그릇을 흉악하고 보잘것없어도 그 안에가 보배, 보배가 들어가면 항상 이 질그릇은 좋은 곳, 남이 아무데나 아니라 그 중에서 가장 환경이 좋은 처소에다가 옮겨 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질그릇들이 어떻게 찌부러지고 깨지고 상하고 이가 빠졌을지라도 그 안에 보배라는 게 있다면 하늘의 백보좌 위에다 두지 지옥 유황불에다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릇에 개밥이 있으면 개밥 그릇이 됩니다. 그릇에 김치가 담겨 있으면 김치 그릇이 됩니다. 그릇에 보석이 담겨 있으면 보석 그릇이 돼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질그릇이라고 연약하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보배만 들어오면 보배를 담은 그 그릇을 하나님은 외관을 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잘, 잘생기고 잘나고 부자고 귀한 것을 보지 아니하시고 그 안에 있는 보배를 보시고 우리들을 하늘나라 위에다 이렇게 갖다 놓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자녀들의 미래가 바뀝니다. 내 자녀에게 운동이라는 어떤 것을 자꾸만 집어넣어주면은 내 자녀는 운동선수가 돼버립니다. 무엇을 담아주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변합니다. 내가 놓이는 위치가 변합니다. 내가 거처할 처소와 집들이 변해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지금 그 그릇에 모든 것 다 담으셨습니까? 다 담겨져 있습니까? 쓸데없는 거 다 뽑아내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으로 주신 예수라는 그 보배를 마음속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담아두신 질그릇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보배의 아름다운 질그릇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겨쌈을 당해도 답답해도 누가 나를 해코지해도 능히 이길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라는 그 보배가 우리 마음속에 있다면, 우리 정신 속에 있다면 우리는 저절로 내가 가고 싶지 않아도 천국에 딱 하나님께서 갖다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레이노사에서 생활 여러 가지 아픔이고 내 마음에 안 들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겨내셔야 됩니다. 무엇으로 이겨내시겠습니까? 저는 권합니다. 예수라는 가장 강력한 보배, 예수라는 가장 생명에 있는 그 보배를 가졌다면서 늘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